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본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오, 쥐띠 좋아요. 오늘 삼재매기를 하셨나봐. 이렇게 잘 나오는 거 보니까. <laughs> 하여튼 귀인 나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 될 수 있고 반가운 손님 아니면 금전이 들어올 수 있겠어요. 잘 봐주세요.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도 나쁘지 않아요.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뭐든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나는 음. 잘 될 수 있다 생각하면 잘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좀 힘내시고 어, 오늘 금전도 들어오는 게 보이고 또 오늘 저기 이, 이 귀인이 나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 되겠어요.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는 좀 안 좋으니까 몸이 무겁고 아플 수가 있으니까 음식 조심하시고 아, 초상집이나 무슨 상 저기 뭐야 잔치집 같은 데는 안 가셨으면 좋겠어. 갔다 오시면 아파요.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도 안 좋습니다. 집에서도 낙상도 다치는 거 도둑수도 좀 있고 나가서도 조심하고 운전하지 마세요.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도 하늘에서 문이 열려서 좋은 날이니까 아, 오늘 저기 반가운 손님이 와서 나를 즐겁게 해주든지 음식 대접이라도 받는 날이 되겠습니다. 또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도 오늘 좋아요. 오늘 이렇게 대박 났으면 좋겠, 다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. 시국이 너무 오르니까 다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. 금전 들어오고 귀인 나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협력자가 나오는 날이 되겠어요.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는 이렇게 어, 몸수도 안 좋으라 그랬고 음식 조심하세요. 끓여 드시고 꼭 저기 익혀서 드세요. 생거 드지 마세요. 배탈 납니다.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도 오늘 이렇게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 나쁘지 않고 생각하고 계획했던 일 있으면 움직이세요. 괜찮습니다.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도 좋아요. 오늘 반가운 사람을 만나든지 귀인을 만나는 날이 되겠어요. 금전도 들어오고 또 크진 않아도 작은 금전을 들어오고 복권이라도 한번 사보세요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는 오늘 좀 안 좋은 날이니까 이렇게 저렇게 궁리가 많은 날 변동 이동수도 보이는데 안 하시는 게 좋으니까 그냥 오늘은 근신하고 넘어가세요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도 하늘에서 도와주는 날이 나쁘지 않고 귀인 나서 나를 도와주고 또 이렇게 횡재수도 드는 날이니까 뭐 선물이라도 받겠습니다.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 나쁘지 않고 반가운 손님을 만나든지 작은 금전도 보이고 또 아, 칭찬받는 소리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잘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먼저 내가 천당불 간다고 울리울 적에 악한 인간은 울려를 주고.